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지난 시간에 저희가 서머나 교회에 보내는 편지를 살펴봤고요. 순서대로 하면 우리가 버가모 교회지만 오늘 좀 순서를 바꿔서 서머나에 이어서 빌라델비아 교회에 보내는 그 주님의 편지에 대해서 좀 함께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그 지리산 제석봉 가면은 유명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고사목이라고 있습니다. 흔히 고사목을 살아 백년 죽어 천년이라고 하는데요. 말 그대로 이름 그대로 이 죽은 나무입니다. 그런데 이게 그 형태를 유지하면서 오랜 세월을 가는데 어, 사진으로 찍어도 또 가서 봐도 가끔 장관을 이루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아름다운 그 광경을 보면서도 내심 또 한편으로 슬픈 건, 첫째는 그 역사적 배경이 알면은 참 슬픈 일이에요. 그 멋지게 보이는 고사목이 어떻게 생겼느냐? 오래전에 도벌꾼들이 단속을 나오자 자기들의 그 범죄 흔적을 없애려고 사실은 불을 지른 거거든요. 그 울창한 숲이 타버리고 거기에 있던 나무들이 타다가 남은 것들이 고사목입니다. 겉으로 보기에 참 멋진데 알고 보면 그 사연은 참 슬픈 나무예요. 예, 고사목을 보면서 또 한편 아쉬운 건 뭐냐면요, 아무리 멋있어도 그 나무가 설령 말 그대로 천년을 간다고 해도 여러분 그 나무에는 단 하나의 싹도 날 수가 없습니다. 말 그대로 죽은 나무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그래서 고사목을 볼 때마다 가끔 느끼는 건, 아, 단순히 우리가 한번 쓱 보기에 멋있어 보이고 좋아 보이는 거지만 그 안에는 참 이런 아픔도 있고, 또 하나 아무리 멋있어도 생명이 없으면 그것이 천년이 간다 한들 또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어쩌면은 작은 풀 한 포기지만 생명이 있어서 꽃을 피우고 자라나는 어, 그것이 더 값진 게 아닌가, 이것을 생각하게 되는 게 또 그 지리산 제석봉의 고사목입니다. 조금 다른 모양이긴 하지만 예수님도 우리에게 그런 가르침을 주셨어요. 예루살렘에 들어가실 때 시장에서 보니까 잎이 무성한 무화과 나무가 한 그루 있었습니다. 근데 가서 봤더니 열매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다시는 이 나무에서 누구도 열매를 따먹지 못할 것이다, 그렇게 저주하셨는데 다음날 가봤더니 정말 나무가 말라서 제자들이 깜짝 놀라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네, 여러분, 그 사건이 중요한 건 예루살렘에서 그 일이 벌어졌다라는 거예요. 뭐냐면 주님 보시기에 그 예루살렘 그리고 성전은 잎이 무성하고 아름답게 보이지만 생명이 없는 곳이고, 그래서 열매가 없는 곳이죠. 그래서 그걸 통해 유대인들에게 그걸 가르쳐 주신 거거든요. 여러분, 오늘 이 빌리, 빌라델비아 교회를 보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주제는 그겁니다. 과연 주님 보시기에 좋은 나무는 어떨까? 빌라델비아는 왜 서머나 교회처럼 단 하나의 책망도 없이 칭찬만 받았을까?
여러분, 그것을 오늘 우리가 좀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빌라델비아가 어떤 곳인지를 좀 이해해야 돼요. 어, 주님이 왜 이렇게 표현을 하셨을까? 그걸 알려면요, 이 도시가 어떤 곳인지를 알아야 주님이 아, 그래서 이렇게 비유하셨구나, 그걸 알 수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빌라델비아에는요, 첫째, 지진이 자주 일어났습니다. 큰 지진도 몇 번 있어서 어, 주 십칠 년에도 또 주후 육십 년에도 이 도시가 지진 때문에 아주 다 폐허가 된 적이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피해가 심했냐면 그때 티베리오 황제가 이 도시에 오 년간 세금을 면제해 줬어요. 황제가 보기에도 피해가 너무 큰 거죠. 그래서 오 년간 세금을 안 내도 좋다. 그만큼 지진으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을 겪은 도시입니다. 또 하나, 황제가 호의를 베풀어 주니까 고마워서 이 사람들은요, 자기네 원래 도시 이름이 빌라델비아인데 간혹 이름을 바꾸기도 했습니다. 네오 가이사랴, 가이사랴 황제의 새 도시, 이렇게 이름을 바꿔 부른 적도 있고요. 나중에 베스파시아누스 황제 때는 황제의 성을 따서 감사의 뜻으로 플라비오라고 자기네 도시 이름을 부르기도 했어요. 그리고 신전에 황제의 이름을 새기기도 했습니다. 그런 곳이 빌라델비아예요. 또 하나 특징이 있는데 여러분, 지진으로 도시가 폐허가 되니까 도시에 살던 사람들이 외곽으로 나갔는데 이제 뭔가 생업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뭘 하기 시작했느냐? 아, 포도 농사를 짓기 시작해서 포도가 유명한 곳입니다. 그런데 묘하게도 이 포도 때문에 나중에 그렇게 좋아하던 황제와 사이가 틀어지게 됩니다. 황제가 보기에는 여러분, 로마의 군대를 이끌고 나가서 전쟁을 해야 되는데 여기다 이렇게 포도를 많이 심기보다는 식량이 되는 곡물을 심고 싶었어요. 그래서 어느 날 칙령을 내립니다. 아, 포도원의 반을 다 베버리고 다시는 거기는 포도나무를 심으면 안 되고 다른 곡물을 심으라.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다른 곡물을 심었는데 여러분, 지진도 자주 있고 화산의 영향이 있는 이 땅에서 농사가 잘 될 턱이 없어요. 농사는 안 되고 몇 년 후에 기근까지 덮칩니다. 그래서 이 도시가 아주 어렵게 돼요. 여러분, 사람이 좋을 때 관계가 좋은 거잖아요. 어려워지니까 그렇게 황제의 이름까지 적던 사람들이 황제에게 등을 다 돌립니다. 그리고 다시 그 도시는 뭐예요? 빌라델비아예요. 여러분, 이런 곳이 빌라델비아고 그곳에 그리스도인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오늘 주님은 바로 그 빌라델비아에 사는 그리스도인, 간단히 말하면 빌라델비아 교회를 향해서 편지를 보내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편지를 보낼 때마다 여러분, 교회마다 그 주님을 묘사하는 것이 다 달랐어요.
오늘 빌라델비아 교회에게 주님은 어떤 분으로 묘사되는가? 우리가 읽었던 칠 절에 보시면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 묘하게도 빌라델비아 교회를 향해서는 주님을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열쇠를 가졌다는 게 뭘까? 여러분, 성경을 찾아보시면요, 이사야 이십이 장에 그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셉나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앗수르가 쳐들어왔을 때 히스기야 왕에게 달려가서 통곡하며 소식을 전했던 사람이에요. 이 사람을 이스라엘의 국고를 맡아 관리하는 사람으로 세웠습니다. 근데 사람이 권력이 생기고 돈이 생기니까 변하기 시작해요. 자기 이익만 취하고 나중엔 자기가 죽어서 묻힐 무덤 만드는 일에만 열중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를 불러다가 너를 내가 단단히 묶어서 던져버리겠다, 내버리겠다 그러시면서 네가 그렇게 자랑하던 그 화려한 병거 옆에서 네가 죽을 것이다. 그렇게 하나님의 심판으로 셉나가 죽고 나서요, 그 다음에 하나님이 엘리야김이라는 사람을 세워서 이스라엘의 국고를 맡는 사람으로 세우십니다. 그때 여러분, 이사야서 이십이 장 이십이 절에 엘리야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또 다윗의 집의 열쇠를 그의 어깨에 두리니 그가 열면 닫을 자가 없겠고 닫으면 열 자가 없으리라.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과 똑같은 말씀이죠. 맞아요. 원래는 엘리야김에게 하셨던 말씀이에요. 다윗의 열쇠를 그의 어깨에 내가 맡겨둘 것이다. 그래서 그가 열면 닫을 사람이 없을 것이고 그가 닫으면 누구도 함부로 열지 못할 것이다. 여러분, 열쇠란 문을 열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아주 큰 자격과 권위를 받은 거죠. 영광스러운 거예요. 그런데 엘리야김이 아무리 잘해도 여러분, 엘리야김도 사람이잖아요. 언젠간 끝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사야 이십이 장의 마지막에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엘리야김도 결국 시간이 지나면 못이, 벽에 박힌 못이 녹이 슬면 겨, 결국 삭아서 부러지는 것처럼 그도 부러져 없어질 것이다. 그게 우리 인간의 한계죠. 근데 여러분, 오늘 계시록에 말씀하세요. 주님이 어떤 분이냐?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분이다. 이 이야기는요, 셉나도 엘리야김도 하나님이 맡겨주신 열쇠를 영원히 맡지 못하지만 이제 부활하신 주님은 어떻게 돼요? 그 열쇠를 영원히 맡아서 하나님 나라의 문을 관리할 그런 분이시다. 그분이 열면 막을 사람이 없는 것이고 그분이 닫으면 열 수도 없는, 즉 우리에게 구원의 유일한 문이 되시는 분이 부활하신 주님이라는 거예요. 그 주님이 지금 빌라델비아 교회를 향해서 편지를 보내시는 겁니다. 그 편지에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팔 절 제일 앞부분을 보시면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다. 그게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이에요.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분이 내가 네 앞에 문을 열어두었으니까 아무도 닫지 못할 것이다. 왜 주님은 이 이야기를 제일 먼저 하셨을까 생각해 보면 이유는 간단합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뿐만 아니라 초대교회 교인들은 늘 어디서나 쫓, 쫓겨났어요. 배척당했어요. 핍박당했습니다. 특히 동족이라고 할 수 있는 유대인으로부터도 핍박당했어요. 오늘 읽은 구절에도 있지만 여러분, 지난주에 본 서머나교회 때도 유대인이라 자칭하는 주님이 보시기엔 사탄이 어떻게 했습니까? 비방했어요. 즉 거짓말로 모함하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그로 인해서 그들이 감옥에 갇히는 어려움도 겪었거든요. 한마디로 내가 아브라함의 후손이고 너희는 아브라함의 후손이 될 수 없어라고 내쫓았어요. 그런데 그런 유대인들 앞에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누가 감히 문을 열고 닫느냐? 그 문을 열고 닫을 수 있는 건 나다. 그러면서 오히려 빌라델비아 교회 교인들을 향해서 내가 네 앞에 문을 열어뒀다. 저들이 뭐라고 하든지 간에 개의치 말라는 거예요. 왜요? 그들은 문을 열 능력도 없고 주님이 연 문을 닫을 능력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들을 두려워하거나 그들 때문에 절망하지 말고 오직 다윗의 열쇠를 가진 주님이 그 열어두신 문으로 너희가 끝까지 임했으면 좋겠다. 이런 당부를 제일 먼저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 또 말씀하세요. 계시록 삼 장 십이 절 보면은요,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에 기둥이 되게 하겠다 말씀하셨어요. 이기는 자에게 하필 주님은 왜 기둥이 되게 하실까? 제가 앞에 말씀드렸잖아요. 빌라델비아는 뭐가 많았습니까? 지진이 많았어요.
지진이 일어나면 신전도 무너지고 건물도 무너집니다. 그 기둥이 무너지면 그곳에 거할 수가 없어요. 그들은 언제나 그래서 도시를 떠나서 외곽으로 이주해야 됐어요. 그리고 지진 때문에 생명을 잃기도 했고 늘 불안정했어요. 그런 경험이 많은 사람들에게 주님은 그렇게 위로하는 거예요. 너희가 지진을 겪어봤지, 집이 무너지는 걸 봤지, 그것 때문에 너희가 이렇게 힘들어 봤지. 그런데 이제는 내가 새로운 집을 지어주겠다. 영원히 흔들리지 않고 부활하신 주님이 머릿돌이 되는 하나님의 전을 내가 새로 지어줄 텐데 그 새로운 집의 기둥이 될 것이다. 뭐예요? 다시는 지진 같은 일로 세상의 시련으로 핍박으로 인해서 흔들리지도 않고 무너지지도 않고 그것 때문에 어디 도망가야 되지도 않고 그것 때문에 탄식할 일도 없을 것이다라는 거예요. 주님의 전에서 굳건히 설 수 있도록 어떻게 해요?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그분이 세워주시고 보호해 주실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일부러 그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지진이라는 걸 겪어본 그들에게 내가 기둥이 되어주고, 아니 너희가 내 집에서 기둥이 되어서 다시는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서 또 한 가지 약속하십니다. 십이 절 끝에 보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의 위에 기록하리라. 여러분, 그 기둥 위에, 기둥이 되는 그 빌라델비아 교인들 위에 무엇을 새깁니까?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이름, 주님의 이름을 새기겠다고 해요. 여러분, 이것도 아까 말씀드렸죠. 빌라델비아 사람들은 황제를 위해서 이름을 어떻게 해요? 바꿨었어요. 네오 가이사랴라고 바꾸기도 하고 플라비오라고 바꾸기도 했어요. 황제를 위해서 이름을 바꿨고 그들의 신전 기둥에 황제의 이름을 적기도 했어요. 그런데 결국 삶은 어떻습니까? 황제의 칙령에 따라 포도원을 다 밀어버렸지만 기근만 왔어요. 그 황제는 그들을 부유하게 해주지도 못했고 그들을 구원해주지도 못했습니다. 결국 그들도 황제를 떠났어요. 여러분, 그들에게 주님이 그들 위해 새 이름을, 새로 세워지는 예루살렘의 이름을 적어주고 나의 이름, 주님의 이름을 거기다 새겨주신다라는 뜻은 뭐냐면 다윗의 열쇠를 가진 내가 너희를 부요하게 해줄 것이고 다윗의 열쇠를 가진 내가 너희를 구원해 줄 거라는 거예요. 다른 이는 못할지라도, 황제도 못할지라도 내가 너희를 그렇게 구원해주고 은혜도 베풀어 줄 것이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전에는 황제의 이름을 적었던 그곳에 이제 누구의 이름을 적습니까? 주님의 이름을 기록할 것이다. 그래서 주님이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빌라델비아 교인들이 너무 잘 이해할 수 있는 말로 위로하시고 소망을 주시는 거예요. 너희 위에 이제 내 이름을 적음으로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고 내 소유가 되고, 그래서 뭐 한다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보호하고 책임져 줄 거다. 여러분, 이것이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주님이 빌라델비아 교회를 향해 주시는 약속의 말씀이고, 또 빌라델비아 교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그들에게 위로를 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할 거는 왜 그럼 다른 교회가 아니라 빌라델비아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칭찬하실까? 서머나 교회와 빌라델비아 교회는 이 계시록에 나오는 일곱 교회 중에 유일하게 단 하나의 책망도 없이 칭찬만 받은 교회거든요. 왜 두 교회는 칭찬만 받았을까? 여러분, 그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구절이 계시록 삼 장 팔 절입니다. 그 후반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여러분, 주님은 빌라델비아 교회를 향해서 네가 능력이 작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거는요, 사람들 보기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인간적으로 보면은 그들의 능력이 작아요. 작다라는 게 교인의 수가 작다라는 말일 수도 있고요. 경제적으로 어렵다라는 뜻일 수도 있습니다. 서머나 교회도 궁핍하고 힘들었거든요. 또 한편으로 그 빌라델비아 교회에는 그 당시 그 마을에 좀 힘있고 유력한 사람이라고는 한 명도 교회에 나오지 않았다는 뜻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 수가 적든 돈이 없든 권력 있는 사람이 한 명도 없든 중요한 건 정말 그들은 인간적으로 보면은 그 도시에서 힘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왜 그 교회를 눈여겨보셨느냐? 그렇게 연약하고 힘이 없고 어려운데도 내 말을 지키며, 즉 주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했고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도다. 끝까지 그 믿음을 저버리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그 주님은 그 교회가 너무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다음에 보겠지만 부유하다 자부하고 크다 자랑하는 라오디게아 교회도 그렇게 못하는데 어, 인간적으로 보면 저 작은 능력의 교회가 어떻게 주의 말씀을 저렇게 끝까지 붙잡고 지키고 있을 수 있을까? 주님 보시기엔 그게 흡족하고 기쁘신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향해 위로하시고 약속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앞에 제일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외형을 보고 판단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 속에 과연 생명의 능력이 있느냐, 주님의 말씀이 생명이 되고 살아 운동력이 있는 능력이 되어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고 있느냐, 이것을 보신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겉으로 화려해도 속이 죽고 생명이 없으면 그건 하나님에게는 아무 의미가 없는 거죠. 여러분, 새로운 왕을 뽑기 위해서, 다윗을 왕으로 세우기 위해서 사무엘을 아버지 이새의 집에 보냈습니다. 사무엘이 이새의 집에 갔을 때 제일 먼저 맏아들 엘리압을 보고 너무 흡족했어요. 그래서 야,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실 만한 왕이 될 만한 사람이 이 앞에 있구나 라고 마음을 탁 먹었을 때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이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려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맞아요. 그 사무엘은 외형적 조건을 보고 엘리압이 너무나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말씀하세요. 사람은 외모를 볼지 모르지만 나는 중심을 보는데 그 사람은 아니야. 그리고 뭐예요? 형제들이 가장 무시했던 다윗을 데려오라 말씀하세요. 여러분, 아들 중에 누군가를 왕으로 뽑겠다고 하는데 형도 아버지도 부르지도 않았다는 건 그 집안에서 무시당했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무시당하고 가장 볼품없던 그 다윗을 하나님은 불러다가 왕으로 세우셨어요. 왜냐하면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그처럼 중심을 봤을 때 하나님 보시기엔 저 연약하고 부족한 빌라델비아 교회가 가장 흡족한 교회였다라는 것이죠. 여러분과 저도 그런 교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연약할 수는 필요는 없겠죠. 그러나 때로 우리가 인간적인 눈으로 보기에 좀 작은 능력을 갖고 연약하게 될지라도 그걸 가지고 의기소침할 게 아니라 설령 작은 능력을 가진 상황이 될지라도 우리는 주의 말씀을 지키며 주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 다시 문을 열어주실 수 있다라는 그 확신을 가지고 걸어가는 그런 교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우린 그렇지 않아요. 연약한 때가 되면 그걸 아닌 척하고 뭔가 이게 부유한 척하려고 자꾸 과장되고 남한테 잘 보이려고 무리를 하게 돼요. 그러다 꼭 문제가 생깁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건 연약함을 막 덮어씌워서 그럴듯하게 포장하는 게 아니라 그냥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거예요. 바울이 그러지 않았습니까? 바울이 자기 육체의 연약함, 육체의 가시를 놓고 하나님께 세 번이나 기도했지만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 보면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됐다라는 얘기예요. 됐다. 나는 충분히 줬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나님의 능력은 때로 오히려 사람이 약한 데서 더 드러난다라는 거예요. 그 말씀에 바울이 깨닫고 말했습니다. 내가 내 연약함을 자랑한다. 왜냐하면 내가 약할 때 오히려 주님이 더 역사하시기 때문이다. 여러분, 그래서 바울은 부끄러움이 없었어요. 내 연약함을 부끄러워할 이유가 없었어요. 단지 주님의 말씀을 놓치는 게 부끄러웠고 복음을 전하지 못하는 게 부끄러웠지 그가 어떤 형편에 있든지 스스로 자족하며 살았습니다. 오늘 이 빌라델비아 교회를 보면서 저도 여러분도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면 좋겠습니다. 외형적인 걸 가지고 어디 가서 우리 교회는 이런 교회다 그거 자랑할 생각하지 마시고요. 반대로 우리보다 더 큰 교회를 보면서 아, 우리는 왜 이렇게 작을까라고 위축당할 이유도 없고 그냥 어떠한 환경이든지 간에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잘 지키며 살아가고 있는가, 그것 때문에 자랑스러운 교회가 돼야 하고 그걸 못해서 부끄러운 교회가 돼야지, 자꾸 외형적인 걸 가지고 어디 가서 자랑할까, 어디 가서 주눅 들어올까, 여러분 그건 하나님 보시기에 다 부질없는 생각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는 교회가 부흥하지도 않고 성장하지도 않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환경에 있든지 간에 저와 여러분이 주의 말씀을 지키려 노력하고 주님 앞에 순전하게 나가고자 한다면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그분이 오늘 저와 여러분 앞에도 문을 열어주시고 다시 교회를 굳건히 세워주시리라 믿습니다. 코로나가 이제 끝나가는 이 시대, 내년을 기약하면서 우리가 할 일은 그래서 다른 게 아니라 주의 말씀을 지키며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그 다짐입니다. 그 다짐만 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한국 교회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문을 열어주시는 그날이 반드시 오리라 믿고 그 말씀을 의지하며 걸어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